일 일 십 분 생활 속 초급 독해, 여러분의 독해 트레이닝을 책임질 쇼타쌤이에요. 자, 오늘은 오 일차인데요. 바로바로 시작해봅시다. 今日も頑張りましょう. 오늘의 미션은 도동! 마이씨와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라는 게 오늘 미션인데요. 일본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문자를 뭐 주고받고 하는지 읽어볼 건데요. 미션은 크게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금 시간대는 언제일까? 시간대가 언제인지. 그리고 두 번째가 오늘 밤 날씨는 어떨까? 라는 게 오늘의 미션이에요. 자, 오늘 미션을 깨기 위한 중요한 키워드 여섯 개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한 번씩 읽어볼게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아침 인사입니다. 今日, 오늘, いい天気, 좋은 날씨, 夜, 밤, 雨, 비, 今, 지금 이렇게 있고요. 자, 오늘 미션은 어떤 미션이었어요? 먼저 시간대가 언제인지 맞추는 미션이 있었잖아요. 자, 시간대를 말하는 거, 일단 이것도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아침에 하는 인사니까 이것도 시간대와 연관이 있죠. 자, 그리고 뭐 夜, 밤, 그리고 今, 이것도 뭐 시간대랑 연관이 있는 말이죠. 네, 이렇게 밤, 지금 이렇게 나왔고요. 자, 두 번째 미션은 날씨를 말하는 거였잖아요. 날씨는 いい天気, 좋은 날씨, 그리고 雨, 비 이렇게 반대가 되는 날씨가 나왔는데요. 자, 반대가 되는 내용 말할 때는 일본인들은 어떻게 말하냐면 이렇게 でも, 하지만 이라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보통 하지만 이라고 하면 뭐뭐예요 라고 알려주고 싶을 때가 많잖아요. 이렇게 알려주고 싶을 때는 ですよ 라고 です 뒤에다가 요를 붙여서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여기까지 핵심 키워드란 표현을 체크를 했으니까 본문 스캐닝. 방금 체크한 거가 어디에 나오는지를 같이 체크를 해볼까요? 위에서부터 같이 찾아보세요. 자, 이렇게 나오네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라고 인사를 하고 있고 今日いい天気夜でも雨ですよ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따가 본문 탐색에서 같이 체크를 하는 걸로 하고요. 준비가 됐다면 본문 탐색 Let's go! 자, 본문 탐색 들어가 볼까요? 마이상 おはようございます. 핵심 키워드에도 나왔었죠. おはようございます라고 하면 아침에 하는 인사, 안녕하세요 라는 뜻이에요. 마이씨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마이씨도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라고 똑같이 인사를 했어요. 자, 여기서 체크.
지금 시간대는 언제일까라는 미션이 있었는데 우리가 여기서 추측할 수 있죠. おはようございます는 아까도 말했지만 아침에 하는 인사예요. 그래서 おはようございます라고 인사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 시간대는 아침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면 今日はいい天気ですね. 여기까지 해볼까요? 今日 오늘이라는 핵심 키워드에도 나왔었고 いい天気 여기에 날씨가 연관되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좋은 날씨. 직역하면 오늘은 좋은 날씨네요 라는 건데요. 뭐 자연스럽게 말한다면 오늘은 날씨가 좋네요 정도가 되겠죠. 자, 이어서 夜は花火ですね. 夜라고 하는 거가 오늘 핵심 키워드에도 나왔었는데요. 밤이라는 뜻이에요. 지금 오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오늘 밤 정도로 해석하면 되고 하나비 불꽃놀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밤에는 불꽃놀이네요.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마이씨가 이렇게 말하고 있죠. でも夜は雨ですよ. 자, 여기서 포인트. でも라고 하면 앞의 내용이랑 반대가 되는 말, 말하고 싶을 때 でも라고 하는 거였죠. 그래서 하지만 夜は雨, 夜랑 雨랑 핵심 키워드에 나왔었는데요. 밤에는 雨, 비, 비가 내린다는 말이죠. 그리고 ですよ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도 오늘의 포인트. ですよ라고 하면 상대방에게 정보라든지 감정을 알려주고 싶을 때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지만 밤에는 비가 와요 라고 마이씨가 알려주고 싶어서 ですよ라고 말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모티콘까지 있네요. 자, 여기서 체크. 오늘 밤 날씨는 어떨까라는 건데요. 오늘 날씨는 夜は雨ですよ라고 하니까 雨, 비가 내린다는 거죠. 자, 그랬더니 에, 아 정도로 놀라고 마무리입니다. 여기까지 끝. 자, 본문 탐색까지 마쳤다면 오늘의 내용 한눈에 쏙 같이 정리를 해볼까요? 오늘은 마이씨와의 문자 메시지였어요. 일본어로 마이산 とのメッセージ 정도가 되고요. 어떤 내용이 나왔었을까요? 아침에 주고받은 문자였어요. 왜냐면 おはようございます라고 인사를 했었으니까요. 그리고 지금은 좋은 날씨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죠. 그리고 오늘 밤에는 불꽃 축제가 있다 라는 이야기도 나왔었죠. 그런데 하지만 밤에는 비가 올 예정이다 라고 마이씨가 알려줬었죠. 여기까지를 체크를 했다면 오늘 퀴즈 도전! 이 번 今夜です. 지금은 밤입니다. 지금 시간대를 말하고 있는데요. 아까 문자에는 어떻게 나왔었나요? 마이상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おはようございます 라고 인사를 나눴었는데 おはようございます가 언제 하는 인사죠? 그렇죠. 아침에 하는 인사입니다. 그래서 X. 자, 지금은 아침입니다.
이 번 今日の夜はいい天気です. 자, 핵심 키워드 이렇게 나왔는데요. 오늘 밤에는 いい天気, 좋은 날씨다. 그래서 오늘 밤에는 날씨가 좋습니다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떤 식으로 얘기가 나왔었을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이렇게 나왔었죠. 今日はいい天気ですね 라고 좋은 날씨네요. 날씨가 좋네요 라고 말했는데 마이씨가 이렇게 でも夜は雨ですよ 라고 말해줬어요. 하지만 밤에는 비가 와요 라고 알려줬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X가 되죠. 자, 여러분들 잘 맞히셨나요? 자, 여기까지 퀴즈도 풀었으니까 오늘의 마토메, 오늘 배운 포인트 두 가지 준비를 했는데요. 어떤 내용이었는지 복습해 봅시다. 하지만 이라고 하, 하고 앞에 오는 내용이랑 뒤에 오는 내용이랑 반대가 될 때 어떤 식으로 말하기 시작할까요? 그렇죠? でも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뭐예요 라고 상대방에게 뭔가를 알려주고 싶을 때 말하는 말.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말할까요? 세 글자. 그렇죠? ですよ 라고 요를 붙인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괜찮다면 표현 하나 더 볼까요? 오늘은 안녕하세요 라는 건데 일본 사람들은 세 가지로 시간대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눠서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나온 거는 아침에 하는 인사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라고 하면 되고, 아침이 끝나고 이제 점심시간 그리고 오후 시간대에 말하는 건 こんにちは, 그리고 저녁에 해가 지고 나서 말하는 말은 こんばんは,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뭐 이야기를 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はい、今日もできた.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복습 잘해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お疲れ様でした.